블루투스 이어폰 삼 종 비교, 버즈 삼, 에어팟 사 세대, 볼티움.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 삼 프로 블루투스 이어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과 착용감에서 많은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실버 색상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귀에 잘 맞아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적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기능도 꽤 괜찮아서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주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음악 감상 시 음질도 만족스럽다는 리뷰가 많았고, 특히 클래식이나 재즈와 같은 장르에서 더 좋은 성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통화 품질도 뛰어나서 주변 소음 속에서도 상대방의 목소리가 또렷하게 들린다고 하네요. 사용자들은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좋다고 평가하며 특히 갤럭시 스마트폰 사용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물론 몇 가지 아쉬운 점도 있지만 종합적으로 보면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따라서 무선 이어폰을 찾고 계신다면 한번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조현우 선수가 추천한 볼티움 블루투스 오픈형 무선 이어폰 아쿠아핏 브이티유 칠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정말 많은 긍정적인 리뷰를 받고 있는데요. 첫째로 착용감이 뛰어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귀에 부담을 주지 않아서 장시간 착용해도 편하다고 하네요. 특히 오픈형 디자인 덕분에 주변 소음도 적당히 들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음질 또한 매우 만족스럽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기존의 이어폰보다 더 깨끗하고 명확한 소리를 제공하며 통화 품질 역시 좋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배터리 사용시간도 훌륭하다는 점에서 일상에서의 사용에 아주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도 뛰어나서 이십, 삼십만 원대 고급 모델에 뒤지지 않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장점 덕분에 구매한 소비자들은 매우 만족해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볼티움 브이티유 칠천은 편안한 착용감과 우수한 음질을 제공하는 가성비 좋은 무선 이어폰으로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궁금하시다면 한번 사용해보세요. 애플의 이천이십사 에어팟 사 세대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블루투스 이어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오픈형 디자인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자랑하는데요. 실제 사용자들의 리뷰를 보면 그 성능에 대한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첫 번째로 언급한 것은 착용감입니다. 가볍고 편안하게 귀에 잘 밀착돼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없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음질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평가가 많아요. 저음과 고음 모두 균형 잡힌 소리를 제공해 음악 감상이나 영상 시청 시 몰입감을 높여준다고 하네요. 특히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주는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 덕분에 카페나 대중교통에서도 음악과 통화에 집중할 수 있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한 주변음 허용 모드를 통해 대화도 간편하게 할 수 있어 실용적이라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다만 배터리 소모가 빠른 편이라는 아쉬움도 있었지만 충전 케이스 덕분에 금방 보충할 수 있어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전체적으로 성능과 편의성 모두를 갖춘 훌륭한 제품으로 보이며 애플 생태계에서 사용 중인 분들에게 특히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